됐다. 집으로 왔고. 근데 이거 우리 별이가 상태가 안 좋네? 왜? 꼈나? 아까부터 여기 있던 것 같은데? 부를까? 불러보자. 아이고, 못 가. <laughs> 꼈어. 아, 속상해. 아, 속상해, 진짜. 꼈어요. 가자, 이리 와. 됐다. 껴있었어, 거기에. 아, 속상해라.
Gainzy Benorb.
응, 그래, 그래. 응. 안아주자. 간식 주고 안아주자. <laughs> 진짜 속상해다. 꼈어. 쓰다듬기. 고생했어. 엄마 병원 갔다 올게. 자,
Zisamba.
다 모여있네, 여기. 아, 귀여워라.
Plus Wanu.
자.
Kiba.
아, 은수가 역전했어요?
Lush.
<laughs> 껴있었어.
Nifwa. Noyospa.
은수가 은순이랑 놀아주고 있네요. 잘 놀아줘, 은근히.
Oh, Squiff. Oh, Dolphins Polam.
뭐야? 아, 아이고, 그래. 댕댕이. 자, 투수는 별이의 좋은 친구가 되었대요. 오, 동반자 지금 할 수 있나? 친밀함. 아직은 못하나? 그 정도로 친해지진 않았는 것 같은데, 지금 좋은 친구래요. 자, 병원 가자. 매장으로 이동. 나갈 수 있다고요? 8명까지 아닌가? 그거 약간 모드 깔면은 되는 건가? 근데 지금도 충분해요, 여러분. 힘들어요. <laughs> 커피상? 커피상이 뭐예요? 자, 저 수영이요? 저 사실 수영 배우긴 했는데 유치원 때. <laughs> 수영 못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자세가 바르게 하거나 그러진 못하는 것 같아요. 영업 개시. 5명 받고 오늘 끝낼게요. 손님 갈아입기. 오늘 손님 5명만 오게 하고 <laughs> 힘들면 커피가 그 얘기구나. 상했어요. 아, 나는 커피가 상했어요. 이렇게 봤네.
가자, 가자. 뭐하게? 책 읽게? 아, 근데 간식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간식이 좀 돈이 짭짤하다는데? <laughs> 10명 넘어도 된다고요? 오, 깜짝이야. 오, 치타. 잠깐만. 그래, 이거 해야지 먼저. 진짜 잘 만드셨단 말이야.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지? 자, 환자 맞이하기. 커피 산 거면서. 자, 우리 버네스 안나 심이 왔고요. 치타가 아프대요.
Aflin.
자, 치타가 세상의 전부야. 아, 로맨틱하다.
Skuna Mitzel.
자, 들어와. 치료해줄게. 자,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으니까 달래기.
Sewell. Shanawi Palingo. Gibi Gorb.
뭐 이렇게 놀래?
Ah, Tribna. Oga Ru.
자, 잘 왔어요.
Gibi Gorb.
자,
Ah, Tribna.
똑같아. 치타 같아, 진짜.
Yamiz.
됐다. 치료하자.
Huh.
발, 체온 재기, 그리고 피부 털 검사.
Ranga. Ah.
뭐 할까? 입 검사도 하자.
Mm-hmm.
뜨거운 발.
Hmm.
이거 끄고.
Hmm. Hmm.
Oh, Lampima.
Bipitin.
하나 더 치료해야 되나? 하나 더 봐야 되나? 하나 더 해야 되네. 심장 소리 듣기.
Oh, Tell Jim Wibsey.
됐다.
Aha!
심각하게 뜨거운 발이래요. 아픈 거가. 자, 주사 놓기.
Umi new.
껐는데?
Boy.
됐다. 잘했어. 손님 왜 이렇게 많아? 누가 먼저 왔지? 이 남자분이신가?
Girl Pando? Samzo.
환자 맞이하기. 자,
Yambala
자, 오세요, 오세요.
Zig.
닫았는데? 오세요. 근데 투순이가 이제 좀 실력이 늘어서 괜찮을 것 같아. 자, 응. 자, 나가주세요. 다 치료 끝났으면 나가주세요. 난리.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스트레스 많이 받았구나. 달래기.
Mifwa.
복잡해.
Patu. Gibi Gorb.
괜찮아.
Ah, Tribna.
Shimpa Mubis? Huh? Oh.
Clumsy. Elvansa.
Fiba?
됐다.
Huh.
Wadisa.
Oh.
체온 재기, 피부절 검사,
Oh.
Benorf Nurks.
Bimbo Yumby.
심장 소리.
Inja, Inja, Ispa.
Hmm. Hmm. Mm-hmm.
Shanawi. Sconnish Pogam Amoeba.
오,
Wangle Fruit.
저분 혼자 열심히 얘기하시네.
Bamboo.
됐다.
Ha ha!
자, 툰드라 독감이래요.
Domsabuna.
이걸 약으로 할 수 있죠. 자, 약물과 비스켓으로 치료할게요.
Biru. Jabin.
저 강아지
Watanabe.
됐다. 그 다음에 이분.
Ooh.
됐다, 됐다. 자, 좋대.
Torka choosing?
오, 최고래.
Shima.
선생님 최고예요, 이런다. 자, 환자 맞이하기.
Ew.
자,
And
Vimus Benorf Nurks.
Utsel. Faribi wit.
Inja, Inja, Ispa.
Ugh.
자, <laughs> 자, 루에리 같은 특성 같아요.
Duffy.
맞아.
Yibs, yibs.
됐다.
Domsabuna.
자, 오세요. 이 손님까지만 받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laughs> 로라야, 오늘 밤은 기사들의 밤이라고 하더군요. 같이 볼까요? 나중에. <laughs> 자, 나중에 놀자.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진찰, 귀검사. 이번에는 눈검사, 숨소리 듣기.
Wixon.
로라 집착. 근데 막상 가면은 자고 있어.
Wissabib.
거들떠 보지도 않아. <laughs>
Olnab Yabara.
로라가 밖에서 놀고 싶은가 봐.
Baringo.
다음에 같이 놀게요.
Aha!
됐다.
Uranka.
치료?
Ah, Kina.
자, 주사 놓기. 아, 주사 무서워.
Whoa!
입냄새. <laughs> 어우, 기술 마스터했어.
Base.
자, 투순이가 수의학 기술 레벨 10이에요.
Oh, Kana.
자, 고양이 중이염이래요. 자, 이 오세요, 이제.
Gribix.
자, 이분 투덜거리며 환자 맞이하기. 아, 꼭 투덜거려야 돼? <laughs> 아, 피곤해서 그런가?
Warig. Boba Amiyash Florab.
저분 왜 저래?
Agyawa Inar.
환자 맞이하기.
Crimbo. Thori Halai Larkum.
Zimzay.
Dafuni.
Blaine.
Ish. Rapna Vimba Ibu.
저기요.
Habini Dermid.
저 고양이 지금 상태 안 좋은데 빨리 치료해야 되겠는데요.
Yambala Azig.
자, 가자. <gasps> 오바이트. 이것도 지저분하네. 다 치워야겠다. 자, 오세요. <laughs> 불친절. 자, 아파. 진짜. 어디가 아플까?
Uh-huh.
숨소리 들어볼까? 좀 헐떡이는 것 같으니까.
Oh, Calcalu.
입검사하기. <laughs> 입냄새 나나?
Sarzo.
투순아, 참아야지. 아픈데. 됐나? 오, 됐어.
Yaranka.
달콤한 입냄새래. 아, 프리즘 배설물 역병이래.
Tulsa Calcoe.
아, 됐다. 치료 완료? 아, 이거 해야 돼.
Swivet. Ah.
약물과 비스켓.
Skooma.
아이고.
Uh-huh.
아, 좋아?
Ozar.
좋대. <laughs> 됐다. 자, 고생하셨어요.
Banasa?
금방 나왔습니다.
Fina Quift. Mm. Ah.
<laughs> 치우자. 아우, 지저분하다. 치우자. 배변 상자 청소하기.
Oh, yeah, Bev.
Ah.
치우고. 그거, 그 뭐지? 청소기? 그거 하나 놓아줘야겠다. 그거 어디 있었지? 반려동물에 있었나? 어? 어디 갔지? 애들 4명 키우는 집 같아. <laughs> 아, 뭐지? 이건가? 아닌데? 어? 반려동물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동물병 아이템? 아닌데. 어? 나 여기서 봤는데. 내가 못 찾나? 안 돼. 그럼 청소기. 에? 어서 가세요. 아, 청소기 하면 맞아. 저도 소리 생각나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못 찾네. 가전제품?
아유, 참. <laughs> 여기 놓자. 이번에 바꿔보자. 계속 하케 얘기였으니까. 이거 소리내 거고. 이거 뭐야? 눈 같은데? 소리 올라타고 맞아. <laughs> 청소 시작하기. 오바이트까지 치워지나? 알아서 치우겠지? 집으로 가자.
Ah.
고생했어. 영업 종료? 되게 좋아졌어. 순수익. 오. 방문한 손님 4명. 영업시간 6시간. <laughs> 괜찮은 거야? 자, 됐어. 됐다. 아직은 서비스 가치가 좀 비싼가 봐, 우리 병원이. 비싸? 그래도, <laughs> 이거 TV를 없애자. 나중에 없애야겠다. 가자. 집에 가자.
Ah.
좀 비싼 병원이에요. 가자. 집이 바로 옆이에요, 여기. 가깝죠? 근데 이동해야 돼. 신나는 퇴근길. <laughs> 자, 집에 가서 이제 2부 곧 할게요. 2부는 한번 끊어가니까 왜 이렇게 눈 같아요? <laughs> 미니언즈. 맞아, 맞아. 미니언즈 진짜 좋아하는데. 트위치가 오늘 렉 걸리나 본데? 트위치 렉 걸리는 분이 좀 있나 봐요. 아까도 렉 걸려서 유튜브로 왔다고 하시고. 포인트 많이 모았네. 됐다. 아이고, 나와 있었어. 이쁘다 해줘야지, 그러면. 말 걸기. 오늘 뭐 했어? 물어보자. 아이고, 통통한 엉덩이 봐봐. 자, 옷 갈아입고. 뭐 입을까? 이거 입어야겠다.
Ah. Dag dag.
오늘 뭐 했어? 오늘 너무 힘들었어. <laughs> 괜찮았대.
Shemul, Limana Jasapa. Jeffana Thibanahu, Benar Pelka.
운수 피곤해.
Usanad Zarspa.
집이 더러워서. <laughs> 더러운 환경 때문에 운수가 힘들대요.
Sami. Barbarani.
혼자 놀고 있어, 아기.
Jeffana Thibanahu.
전화 왔다. 노라 아니야? <laughs> 아이, 진짜. 지금 나이트클럽에서 큰 파티가 있다는데 같이 갈래요? 다음에 갑시다. 자, 은순이도 괜찮고, 은순이는 허기 약간, 허기만 있고요. 헉, 뭐야 이거. 에너지. 자, 이제 끕시다. 이제 로라가 따로 둘이 만나자는 건가? 둘이 놀고 싶나봐. 그냥 막 클럽에서 춤추고 싶나봐. 됐다. 집사님이 요리하시고 있고요. 은순이 잘 거야? 잔대. 엄마가 뽀뽀해주자. 엄마가 뽀뽀. 이불 덮어주기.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으면 되겠다.
Umfra. <laughs> Mwah.
<laughs> 됐다.
Huh.
자, 오늘 여기서 은순이 너무 순하죠? 애엄마들이. <laughs> 아니에요. 그냥 춤추러 가는 거야. 춤만 추고 싶대. 자, 아이고, 우리 아가들 이뻐라. 우리 구리 어딨어? 아, 이게 뭐야? <laughs> 오, 오. 되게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에요, 이거. 슉. 오, 멋있는데. <laughs> 순간 포착. 별이, 별이. 진짜. <laughs> 나이스 타이밍. 와. 딱, 내려가. 됐어. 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잠깐 끊었다가 한 5분에서 10분 사이에 다시 켤게요, 여러분. 화장실 갔다 오실 분 갔다 오시고, 마실 거 가져오실 분 가져오시고요. 혹시 고민 상담 하실 분은 더보기에 제 메일 있거든요. 거기다가 보내주시면 돼요. 자, 뜻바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 드림이들 2부에서 만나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리고 다들 매너 있게 채팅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자, 이따 만나요.